너무 좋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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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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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자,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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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블로킹.
지금부터 손에 불날 때까지 박수 짝짝짝짝 이때다 싶으면 쳐 박수 짝짝짝짝 정성이 이래어제.
받을 때 우 목소리 크게 받을 때 올릴 때 알리 아하 알리. 서브 에이스. 오 와우. 블로킹. 우 집중 집중. 받을 때 갑니다. 받을 때 알리 우 오케이. 송명근 우리의 송명근 서브 알리 빰빰빰빰빰 서브 에이스. 서브 에이스. 오 와우. 알리 화이팅! 우리 알리 화이팅! 우리 알리 화이팅! 받을 때 와우! 아 좋아! 좋아! 좋아!
좋아 좋아 아 좋아 아 좋아 좋아.
서브 박진우.
I say serve, we say ace. 서브 서브. 오 블로킹. 우와.
블락 아웃이 되겠습니다.
화이팅 화이팅 화이팅. 우리 다 같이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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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자자 우리 받을 때 우. 와우.
우리의 이상형, 우리의 이상형, 우리 카드 승리 위해.
I say serve, we say ace. 서브. 이 목소리 아닙니다, 여러분들. I say serve, we say ace. 서브, 서브. 오! 와우. 블로킹 갑니다. 화이팅 화이팅! 짝짝짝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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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자자 우리 한 번 더, 두 번 더. 받을 때 우 갑니다. 받을 때 우. 와우.
우리의 이상형, 우리의 이상형, 우리의 이상형, 우리 카드 승리 위해.
자, 우리 이상현 선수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
이상현 화이팅!
서브 송명근.
I say serve, we say ace. 서브, 서브. 송명근 서브. 오! 화이팅 화이팅! 다 같이 우리 우리 자자자 우리 자자자 우리 받을 때 우. 송명근 송명근.
바이오텍
날아올라 송명근, 우리 카드 승리 위하여 날아올라
서브 이상현.
I say serve, we say ace. 서브, 서브, 서브. 오.
우! 화이팅 화이팅! 블로킹. 우! 알리! 와!
아우리, I love you.
이상현. I say serve, we say ace. 서브! 서브! 이상현 서브 갑니다. 오! 블로킹. 우! 블로킹. 한 번 더 블로킹. 다 같이. 여러분의 목소리가 필요합니다. 받을 때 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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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 화이팅! 자, 자, 자.